안녕하세요. 쪽집게보살입니다. 나가는 삼재와 또 삼재가 악삼재라면 더 신경을 쓰일 거고요. 또 아홉수가 거기에 걸렸다면 더 신경이 쓰일 겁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아홉수라는 게 다 나쁜 거는 아니고, 어떤 사람은 아홉수에도 뭐 건강이 회복이 돼서 더 좋은 일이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없던 병이 생겨서 이렇게 그 걸음걸음이 좀 늦춰지는 경우도 있고, 병원 신세를 좀 지고, 또 아무 이상이 없는데 내가 병원을 느낌이 안 좋아서 갔더니 병원에서 큰 혹을 발견했다 이러신 분들이 많고, 내가 죽을까요 삭을까요 하시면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홉수에 삼재가 걸리면 위험하지요. 그런데 이제 그 치고 나가는 삼재라 더 무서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볼 때 그 내가 그 아홉수인데 삼재 치고 나가는 삼재 중에 49살 계사생, 계축생이죠. 49살 계축생 여러분들이 가정으로 좀 시끄러운 경우가 많고 큰 소리가 많이 나는 그런 삼재이신 분들, 특히 이제 이 음력 4월, 5월, 아주 6월, 7월 안 좋습니다. 그래서 4, 5, 6, 7월이 아주 조금 그 삼재 기운을 많이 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요. 삼재라도 우리가 그 이제 생년월일을 따라서 틀리고 그 사람의 처한 환경에 따라서 또 틀리고요. 내가 어떻게 또 처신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는 있지만, 제 점사로는 49살에도 그 1월생과 제가 볼 때는 7월생, 12월생 여기에 해당이 된다. 그래서 1월, 7월, 12월생은 각별히 조심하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없던 병이 생겨서 뭐 잠을 못 자서 수면제를 먹는다거나, 또 내가 그 너무 신경이 극심해져서 우울증이 올 수가 있고요. 제가 꼽아드린 이 월생들은 1월, 7월, 12월생들은 또 우울증을 와서 병원에 좀 다녀야 되는, 치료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간다. 저는 이렇게 나오니까요. 찾아오시거나 전화 상담을 좀 받아보시는 것도 좋고, 전문 선생님을 좀 찾아가서 상담을 한번 받으시는 것도 괜찮고, 내가 평상시 가정에서 불화가 좀 있다. 내가 평상시 깡다구가 좀 있는데 몸이 좀 약해. 그러신 분들은 아마 상담을 받으시고, 또 내 직종이 남달라. 예를 들어서 무슨 그 상조에서 일하시는 분들 있죠. 상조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그런 기운을 많이 탑니다. 나가는 삼재에 더 많이 타요. 남보다 몇 배를 더 타기 때문에 상조 계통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더 그런 위험의 요지가 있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이 49살 여러분들이 보면은 한 가지 매진에 잘 하긴 하다가도 내가 내 발에 걸려서 넘어가는 이런 그 꾀를 부리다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더러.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손님하고 또 말 언쟁, 시비 조심하세요. 손님하고 싸우면 또 관재, 경찰이 또 와서 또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잖아요. 그래서 벌금형이라든가 관재로까지 또 섣불리 또 화를 내면 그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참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네. 예예. 다음 나이는요, 69살 계사생이에요. 계사생들이 올해 악삼재입니다. 그리고 5월 안쪽으로 태어나신 분들 그래도 조금 힘이 들었고요. 또 5월 이후로 태어나신 분들은 극심한 스트레스로 뭐 부모 형제와 간에 뭐 형제 간에 금전 다툼이라든가 문서로 인한 다툼이 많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이 금전의 다툼이 일고 문서의 다툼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적에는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. 내가 극심하게 욕심을 내면 스트레스가 더 가중이 되고 그 질병이 더 깊어져서 내가 아홉수 나가는 삼재에 병원에 갇히게 된다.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또 나가는 삼재에 아홉수잖아요. 그러니까 치고 나가는 삼재라 무서우니까 어떤 일을 만들지 마라. 하는 일을 계속 이어를 가고 새롭게 뭐를 막 그냥 급하게 하지 마시라. 잘못하면 엎드려 코 깨진다. 저는 이렇게 점사를 나옵니다. 또 내 자신을 위해서 투자를 하세요. 나이가 나이인 만큼 그리고 마음으로 정신적으로 안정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동네에 운동해야 하는 데 가서 좀 산책도 하시고 앉았다 하다가 오시고 또 잠시 좀 이렇게 가벼운 운동 좀 해서 그렇게 좀 편안하게 지나가셨으면 좋겠고요. 나를 좀 챙겨야 될 때예요. 왜 그러냐면 나이도 있고 비 올 때 우산 쓰잖아요, 우리가. 이게 그런 방법입니다. 또 나가는 삼재 또 태풍에 불면은 우산이 뒤집어지는 일 안 당하도록 그 유지가 중요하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요. 또 내가 몸이 좀 많이 안 좋아. 그러면 이 삼재 땜을 하려면 내가 어디가 안 좋았어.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 섬유종이 있어. 그걸 수술하라고 그래, 병원에서. 그러면 이번 기회에 하세요. 뭐 어디에 뭐 혹이 하나 조그만하게 목 뒤에 조그만 있다, 생겼다. 그럼 이번 기회에 그렇게 땜을 하시고 수술을 하시는 것이 막아가는 비법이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줬으니까요. 49살 계축생 소띠, 그 다음에 69살 계사생 뱀띠 어르신들, 또 아까 말씀드렸죠. 5월 안쪽으로 또 5월 후로 서로 상반되는 관계가 더 깊어지냐 아니면 유지를 할 수가 있냐는 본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려있으니 새롭게 뭘 시작하시려고 막 발버둥 치지 마시고 있는 것 유지하고 자손으로 좋은 일이 있습니다. 자손으로 분명히 아주 힘들지만은 않아요. 자손이 좋은 소식을 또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또 웃을 일이 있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